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국민의힘에서 결국 혁신위원장으로 내정했다는 사람이 인요한 씨로 알려졌습니다. 십이 일 만에 혁신위가 닻을 올리게 됐다고 하는데요. 언론에선 호남 출신이다 이런 식으로 보도되고 있는데 이것도 국힘에서 다 노린 거 아니겠습니까? 호남이라는 말만 보고 저들이 진짜 중도 외연 확장하려고 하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요. 박근혜 인수위에서 활동을 했었고 최근 국힘 총선 영입 대상으로도 거론되어 온 인물입니다. 심지어 십 년 전에 영리병원을 찬성하고 건강보험을 해체한다고 해서 난리가 난 적이 있었고요. 민영의료보험을 강조하는 사람이라고 하죠. 당시에 엄청난 비판을 받은 바 있습니다. 이를 두고 천하람 위원장은 하태경 씨가 아니라 인요한 씨를 혁신위원장으로 데려온 건 불편한 혁신카드를 피한 거다 이런 주장을 했네요. 인요한 뒤에 김한길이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유승민 이준석 신당설에 대해서도 이런저런 주장을 전하며 한마디로 이준석 전 대표가 국힘의 방향에 대해 정답지를 줬다 이렇게 힘을 싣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오전 현 정부의 실세로 알려진 권영세 씨가 유승민 이준석 씨를 저격했죠. 이들은 대통령과 당이 잘되기 위해 하는 비판이 아니라 와해시키고 흠집을 내기 위한 비판을 하는 거다. 그래서 같이 갈 수 없다. 이렇게 선을 그었는데요. 반면 김무성 씨는 유승민 이준석 탈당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해서 계속 국민의힘 내부에서 분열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니 열심히 집안 싸움해라. 혁신은 무슨 혁신이냐. 아직도 오만한 사람들이다. 이런 반응들이 대부분이고요. 지금 김한길 씨 얘기가 언론에 더 많이 나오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최근엔 민주당 비명계를 포함한 제삼지대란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오죽하면 민주당 지지자들 사이에서도 당 욕만 하려는 비명계는 나가도 좋다, 차라리 저렇게 데리고 가라 이런 반응들이 나올까요? 저러한 김한길 씨한테 윤석열 대통령이 대놓고 힘을 실어주고 있으니 속셈이 뻔하다는 반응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김건희 특검, 보수 분열, 이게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선 지금 가장 껄끄러운 상황일 거고요. 정작 물가를 잡을 대책은 있냐? 민주당의 비판처럼 밀크플레이션뿐만 아니라 빵플레이션, 우유플레이션, 설탕플레이션 이런 말까지 유행어가 됐다. 물가 상승 압력으로 힘들어진 국민이 너무 많으니 직접 가서 느끼라던 윤석열의 말은 면피용이냐는 비판도 빠짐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김기현 대표는 이재명 대표에게 민생협치회담을 제안했다고 하는데요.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 내부 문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가고 있으니 갑자기 이재명 대표에게 저런 제안을 하는 겁니까? 이재명 대표는 오늘 한 달여 만에 당무에 복귀했는데요. 아무튼 복귀한 이재명 대표는 총선 승리를 위해 단결하자 대표로서 할 말씀 하셨다 보고요. 뿐만 아니라 정부의 의대 정원 확대 빈말이 아니라 실천으로 보여달라. 무능과 폭력 표상이 된 내각은 총사퇴시켜야 된다. 그래서 세 가지 키워드로 무능, 민생, 통합 이걸 꼽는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 대통령실 내부에서도 리스크가 커져가고 있어서 당정대 리스크란 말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김승희 씨의 딸이 다른 학폭건도 신고가 된 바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학교장 재량으로 학폭위가 열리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이러니 대통령실 향해 권력형 학폭 은폐, 꼬리 자르기 면직이라는 비판이 나오는 겁니다. 정순신, 이동관에 이어 이번에 김승희까지 이게 권력형 학폭 은폐 카르텔이 아니면 뭐냐 라는 비판이 빠짐없이 나오고 있고요. 김승희 전 비서관에게 동아일보가 해명을 듣기 위해 수차례 연락했지만 닿지 않았다고 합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런저런 해명을 하고 있지만 김승희 딸의 학폭이 총 세 건이고 피해자가 또 있었다는 보도가 나온 만큼 리스크가 커지고 있는데요. 단순히 저렇게 꼬리 자르기로 넘어갈 수 없는 상황인 거죠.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건 학폭 심의가 열리기 직전에 그 어머니가 카톡 프로필 사진을 바꿨다는 거고요. 윤석열 대통령과 김승희 비서관이 찍은 사진으로 바꾼 거 의도가 명백한 거 아닙니까? 이건 누가 봐도 실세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바꿨다고밖에 볼 수 없다는 반응이 대부분입니다. 심지어 대통령실은 폭로되기 전에 이미 알고 있었다, 이런 주장이 나온 만큼 대통령실 또한 책임을 절대 피할 수 없고요. 저런 만행들이 계속 튀어나오는데 김승희 씨가 그냥 대통령실에서 빠져나가면 끝나는 문제입니까? 절대 그냥 넘어갈 수 없고요. 거들먹거리고 다니는 유병호 씨 논란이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알고 보니 공수처 불출석 사유서를 감사원 법무담당관이 제출해서 개인이 고발된 형사사건에 감사원 직원을 동원하고 시간 끄는 건 부적절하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유병호 사무총장이 공조직을 사유화하는 거 아니냐, 이런 불만이 내부로부터도 나오고 있다는 거고요. 의무 없는 일을 지시한 데에 대한 유병호의 직권 남용으로도 볼 수 있다. 판사 출신 한 변호사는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내년 일월 공수처장 임기가 끝나길 기다리는 침대 축구냐 비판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네이버 댓글에서도 직권 남용으로 당장 체포해라. 온갖 작은 꼬투리라도 잡아서 검찰에 넘겨 범죄자로 몰아가던 사람이 정작 자기에 대해선 뻔뻔한 태도로 일관하는 거 어떻게 그냥 넘어가냐. 이건 나라 시스템을 무너뜨리는 거다. 감사원은 정말 문제가 많다. 이런 반응이 대부분입니다. 결국 이런 뻔뻔한 유병호를 통해 감사원 개혁에 대한 요구도 서서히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